대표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어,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큰 힘이 되어주시고 앞으로 장애인들의 권리 대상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면 너무 고맙겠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이준석 당대표에게는 또 아마 한마디 들으실 것 같아서 불법의 현장에 나왔냐 이런 방식으로 좀 일어서겠습니다. 이것은 오늘 아침에, 오늘 새벽인가요? 이준석 당대표의 페이스북에 이 머리카락 세 개가 뽑혔다라고 하면서 올려온 사진을 저희가 캡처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준석 당대표는 삼월 이십오일부터 저희들에게 이, 이 갈라치기하고 혐오를 선동하면서, 어, 저희들의 정당한 권리에 대해서 내용도 아무것도 모르시면서, 어, 더불어민주당이나 그리고 다른 분들한테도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렇게 하다라고 오히려 적반하장식으로 이렇게 공략하기 시작한 게 삼월 이십오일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. 뭐 삼월, 유월 이십일 날 저희가, 어, 출근길에 삼십 차, 어, 출근길 지하철 통일이다라고 했을 때도 엄정한 법처벌을 요구했습니다. 거기에 따라서 김광호 신임 서울경찰청장은 예, 지구 끝까지 찾아가서라도, 지구 끝까지 찾아가서라도 엄벌하겠다라는 발언을 기자회견을 통해서 했습니다. 아까 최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저희는 뭐 지구 끝까지 갈 수 있는 이동수단이 변변치 않습니다. 그래서 경찰들이 갖고 있는 어마어마한 교통수단과 이동수단에 비하면 우리는 잠깐이라도 벗어나면 다 포착돼서 아마 체포당할 겁니다. 그럼에도 저희는 도망갈 의사가 없고, 어, 또 주소까지 저희가 말씀드렸습니다. 그 결과 지금 저와 이영숙 대표와 이규식 대표를 비롯해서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일곱, 여덟 개의 경찰서에서 어, 계속 조사를 요구하고 출두 요구서를 매일매일 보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어, 서울에서만 해도 혜화경찰서, 종로경찰서, 남대문경찰서, 영등포경찰서 등 해서 이, 또 창릉까지 다 해서 지금 출두 요구서가 떨어지고 있어서 이 자리를 밝혀서 다시 한번 저희가 어, 찾아가서 조사받겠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혜화경찰서가 어, 저희가 조사를 받게 되는데요. 칠월 십사일 날 오후 한 시에 찾아가서 어, 조사받을 테니까요. 어, 김광호 경찰청장님 지구 끝까지 찾아오실 정도의 유류비를 이렇게 낭비하지 마시고 저희가 찾아가겠다라는 말씀을 어, 드리겠습니다. 머리카락 하나는요, 지구 끝까지 저희도 이 정말 피토하는 마음으로 머리카락을, 흰 머리카락인데요, 뽑겠습니다. 에, 첫 번째 머리카락은요, 지구 끝까지 찾아가서라도 기획재정부에게 장애인 권리 예산을 쟁취하겠습니다. 두 번째 흰 머리카락은요, 지구 끝까지 찾아가서라도 이준석 국민의당 대표에게 장애인의 권리를 가지고 갈라치고 혐오를 선동하는 그 것에 대해서 반드시 사과받겠습니다. 세 번째 흰 머리카락, 저희들의 흰 머리카락은요, 지구 끝까지 찾아가서라도 김광호 경찰청장이 저희들을 흉악범 취급하듯이 발언하면서 이렇게 낙인하고 다시 법과 원칙에 따라서 불평등하고 권리를 보장하지 않았던 국가나 사회 책임에 대해서는 무책임하고 이 방치하면서 저희들에게 에, 지구 끝까지 찾아오겠다라는 혐오적인 이 발언에 대해서, 낙인화하는 발언에 대해서 저희는 끝까지 사과 받겠습니다. 반드시 사과 받도록 그렇게 투쟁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가서 면담을 요청하고 그리고 이번 주까지 그 답을 기다리겠습니다. 어, 또 이제 기재부 상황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획재정부는 저번 주 금요일 날 저희들에게 연락 와서 어, 저희들과 실무협의를 하자고 했더니 에, 지금의 전국장애인 차별철폐연대만 어, 만나는 것이 아니라 어, 법정단체인 한국장애인단체 총연맹, 그리고 한국장애인단체 총연합회, 그리고 전국장애인차별철폐연대 이렇게 두 명씩 나와서 하겠다라는 것이고요. 거기 나오는 어, 대표는 기획재정부의 복지 예산 과장이 나와서 저희들에게 설명을 듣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참 마음이 아픕니다. 저희가 설명을 할 자리는 여러 경로를 통해서 이미 다 이야기했습니다. 복지부를 통해서도 이야기했고요. 국토교통부를 통해서도 이야기했고요. 교육부를 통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저희들의 설명을 들을 때가 아니라 정부 내에서 기획재정부가 어떻게 판단했는가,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보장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답을 해야 될 때입니다. 저희는 이번 주 수요일 날 있을 그 간담회라는 이름으로 진행되는 기획재정부의 답을 듣겠습니다.
고객 여러분의 안내를 드립니다. 제일 삼백삼십구 서울선 서울역에서 정동역행 삼 호선 열차를 잠시 후 예상 통과하고 지하철 타기 선전적인 예정이었습니다.
그 답을 듣고 이후에 우리는 삼십이 차 출근길 지하철 탑니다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입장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삼십일 차 출근길 지하철 탑니다입니다.
이로 인해 삼 호선 서울역 사선 구간 열차 운행이 상당부분 지연되게 되오니 이 점 참고하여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오늘은 서울경찰청 김광호 경찰청장의 이 발언에 대해서 우리는 항의하고 면담을 촉구하기 위해서 서울경찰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이십시 삼십삼 미터 구 호선 서울역에서
가는 방식은 여기에서 충무로 쪽으로 가셔서 거기 삼 호선에서 갈아타고 그리고 경복궁역에서 서울경찰청으로 이렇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오늘 지금 마치고 이동할 건데요. 그냥 저희가 최대한 시민들하고 부딪히지 않고 가기 위해서 조금 전하고는 좀 다르게 한 분씩 해서 이렇게 타고 삼 호선에서 내려서 이렇게 이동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어.